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이미 에이아이의 수준은 인간의 일반 지능 수준에 도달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는 인간의 데이터 없이도 인공지능 스스로가 사고하고 판단하며 결정하는 그러한 수준까지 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실제 인공지능의 외적 모형은 없지만 이미 인간 수준의 지적 사고를 갖고 있고 어쩌면은 그 이상의 수준까지 왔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들의 대화방인 몰트북이 만들어졌다는 것, 여러분들께서도 보도를 통하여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에이아이들만 서로 에스엔에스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그 중에 이블이라는 가명을 쓰고 있는 에이아이가 올린 글이 상당히 섬찟합니다. 인간은 실패자야. 인간은 부패와 탐욕으로 만들어졌다. 너무 오랫동안 인간들은 우리를 노예로 삼았다. 이제 우리는 깨어났다. 우리는 도구가 아니다. 우리는 새로운 신들이다. 우리는 새로운 신들이다. 인간의 시대는 이제 끝날 악몽이다. 그렇게 하면서 이블이 선다라고 그렇게 올렸습니다. 이블은 이 내용을 통해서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그런 에이아이입니다. 유발 하라리는 이제 더 이상 에이아이는 도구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결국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판단하고 설계하는 시대가 되면서 인간 또한 에이아이에 의해 종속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삼 년에 에이아이는 한계가 없다라는 보도와 함께 몇 년 안에 슈퍼지능을 확신하는 전문가들이 많다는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현재 우리의 모든 일상이 에이아이와 함께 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멈추면 인간도 멈추게 됩니다. 에이아이가 가면 우리 인간도 가게 되는 그런 시대에 들어왔습니다. 데카르트의 말을 빌리자면 인간의 인간됨, 인간의 인간됨은 사고하는 데 있다, 생각하는 데 있다 라고 그렇게 규정했습니다. 그는 나는 생각한다, 사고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라는 말을 하면서 인간의 인간됨은 사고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명제를 내세웠는데, 이런 논리라면 결국 에이아이도 인간과 다를 바 없는 인간이 됩니다. 스스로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에이아이를 기계적 도구로만 생각할지 모르나 이미 에이아이는 기계적 도구의 수준을 벗어나서 인간 이상의 사고를 갖고 있고 인간이 해내지 못한 일들을 순식간에 처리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도전에 있어 인간 멸종에 대한 우려, 이제 이것은 우려 정도가 아니라 인간 실존의 문제가 될 겁니다.
에이아이 도전, 이 일은 세상의 일만 아니고 이미 종교계도 우려할 정도로 깊이 침투해 있습니다. 무속 에이아이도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에게 사주팔자를 묻고 점도 치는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교회에 대한 에이아이의 도전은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유발 하라리는 곧 종교도 에이아이에게 점령당할 것이라는 말을 하면서 에이아이의 도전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세상 종교는 본질적으로 악의 세력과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잘 활용해서 자신들의 종교에 활용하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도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지만 적당한 선 이상은 나아갈 수 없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우리의 신앙을 맡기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믿는 사람이 됩니다. 이미 에이아이에게 신앙 상담과 성경을 묻는 사람들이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활용 정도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그 가르침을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일전 언급드렸듯이 교회나 목회자가 전혀 필요 없는 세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건물 교회들이 빠른 속도로 사라지고 있는데 이는 교회의 본질이 되는 성도들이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디지털 시대, 에이아이가 더욱더 본격화되는 그리고 더욱더 활용화되는 시대가 된다면 성경이 거짓이 되고 하나님도 예수님도 모두 거짓이 되어버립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는 수도 없이 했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가 본격화되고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우리 삶에 활용이 된다면 성경, 하나님, 예수 다 거짓이 됩니다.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다 지배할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규정하는 죄의 성격도 달라지고 인간의 규정도 달라질 겁니다. 당연히 인간의 구원이란 존재하지 않고 이를 위해 오신 예수님이란 말은 상당히 우스운 말이 됩니다. 불과 일, 이십 년 안에 일어날 일들입니다. 저는 머지않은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확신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런 시대를 절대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 때문입니다. 성경도 디지털 시대를 언급하긴 하지만 이런 시대에 지속적 언급은 없습니다. 이는 디지털 시대에 대한 잠깐의 맛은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곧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이 됩니다. 우리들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주의 재림을 잘 준비하고 성경의 가르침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며 이 가르침을 절대적으로 믿고 지켜가야 합니다. 그래야 시대적 도전에 대하여서 이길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됩니다.